할렐루야! 속회 지도자 여러분들의 섬김으로 우리의 속회가 날로 강성해져 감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속회 준비는 오늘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늘은 구가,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미가는 이사야, 호세아, 아모스와 동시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팔 세기 남유다의 예언자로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예언했습니다. 미가는 위기에 있던 이스라엘에게 메시아가 곧 올 것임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미가를 통해 메시아에 관하여 하나님께서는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요? 첫째, 베들레헴에서의 탄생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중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에서 구원자가 탄생할 것임을 예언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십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유다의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은 보아스와 룻의 만남이 시작되었던 곳이며 다윗과 이새의 고향이고 예수님의 탄생지입니다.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과 또 베들레헴이라는 단어의 뜻인 떡집, 풍성함을 의미하는 베들레헴이란 단어는 극단적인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작다라는 의미는 작은 것에서 시작되는 희망을 의미합니다. 겨자씨 하나를 통한 많은 열매, 적은 누룩을 통한 부품, 넓게 퍼짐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작은 마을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희망입니다. 새로운 왕이 출현할 마을입니다. 왕이 오시는 시기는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견디듯 이스라엘 백성들이 견뎌야겠지만 구원자 예수님이 반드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불명확하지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때를 기다리며 사는 종말론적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둘째, 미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메시아에 관하여 어떤 약속을 하셨냐면 악한 세력에서 건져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 절에서 구 절 말씀 중 오 절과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땅을 황폐하게 만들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건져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평강의 구원자가 세상에 와서 사람이 만든 세상의 평화를 깨고 복의 매개자, 복의 통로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보호하기 위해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세워 침략자들과 맞서고 남은 백성들은 사자처럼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독립된 사람으로 자신의 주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의 남은 백성들처럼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만든 이십칠 미터의 신상에 절하지 않으므로 풀무불에 서게 되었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의 고백을 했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사자처럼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셋째, 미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메시아에 관하여 어떤 약속을 하셨냐면 완전한 승리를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미가는 앗수르가 침공했던 주전 칠백일 년으로 추정되는 전쟁이 그치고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날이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며 의지하고 있던 눈에 보이는 군마와 병거, 성읍, 견고한 성, 마술, 우상 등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의지하는 돈, 실비보험, 연줄, 동창회 등을 이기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완전한 승리를 이루도록 하십니다. 참된 믿음이란 불확실 속에서 우상 없이 하나님께 우리를 맡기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린 그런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숨을 거두시고 부활로 완전한 승리를 하게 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신뢰할 때 완전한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 베들레헴에 오실 메시아, 우리를 악한 세력에서 건져주실 메시아, 완전한 승리를 주시는 메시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사순절 두 번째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속회에는 자신에게 있어 구원의 확신의 근거가 무엇인지 이야기 나누어 보시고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는 전도 대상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도 평안하시고요. 완전한 승리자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